아, 저쪽으로 다시 돌아가자니까.
돌아간다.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저기에 또 부딪.
야, 너 진짜 잔소리 한 번만 더 하면 진짜 이제 그냥 간다.
네, 알았어요.
여보.
어?
아, 나 허리도 아프고 고관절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저기에 부딪히겠어.
영희 잔소리 듣느라고 귀도 아프고 난 들어가야 되겠어.
비슷하다, 아빠하고 굉장히 성향이.
싫어, 난 더 할 거야.
아빠 힘들어.
더 할 거야.
그럼 네가 노를 젓든지. 아빠 못해 이제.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기
쌤통이다.
알았어. 너 조용해.
싫다니까.
너 이제 너하고 이제 배 안 탈 거야.
카약 진짜 재밌다.
뭐가 재밌어? 나는 네 잔소리 때문에 하나도 재미없어.
아, 좋긴 좋아요, 정말. 그죠?
정말 예뻐요.
아, 저 어디 바다예요?
저기 어느 쪽 바다였었지?
저기가 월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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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월정리.
월정리.
네.
저기는
근데 이 물은 얕은 곳이에요?
야, 물 맑다.
그렇지. 여기는 얕은 물이야.
근데 저기 파란색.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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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한 것 봐.
물이 너무 깨끗하고.
제주 이제 북동 쪽이구나, 북동, 그죠?
와.
네네.
네, 맞습니다.
아우.
좀 더 가봐요. 조금 놀고 싶은데.
여기, 근데 여기 은근히 깊은데?
앉아서 사진 찍는 데인가 봐.
여기 앉아봐. 딱 앉아봐.
근데 일리 뚝 떨어질 수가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앉아.
아니야, 거기 앉아봐. 엄마 사진 찍어줄게. 응.
응.
근데요, 저긴 우리끼리 닿는 곳이에요?
그럼, 거기는 괜찮아.
그럼.
아, 지금 또 겁먹어가지고.
자, 봐봐, 여기 봐.
음, 애들이 좀 겁이 많죠?
네.
여기 보세요.
영아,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영아, 여길 봐. 하나, 둘.
이쪽만 가까이 좀 와봐.
하나, 둘.
사진만 남지.
아, 이뻐.
이렇게 깨끗한 거.
좀.
아유, 너무 이쁘다.
이쁘네, 이뻐.
근데 저희 아들이 찍어준 사진은.
대영이가 찍어준.
물 완전 맑다.
가자. 어, 가자.
나 저기서 한번 놀고 싶은데.
완전 소라 돌 사이야.
물에 들어가고 싶다 그러는 거구나.
한 애는 들어가고 싶고, 한 애는 들어가고 싶지 않다고 하고.
들어가고 싶지.
내 가지고 한번 먹어볼까, 이거? 이것도 다시.
안 돼.
된장 풀어서?
야생은 살려야 돼.
응.
여기 봐봐요. 여기, 여기도 많아요. 아빠, 여기 보세요. 여기 엄청 조그만.
야, 이거
아빠, 한 번에 나 이만큼 찾아.
너무 신나가지고.
네, 신났네, 신났어.
소라게를 잡아가지고.
어.
여기 한 마리 있다.
야, 이 안에도 너무 많아.
야, 이거 어마어마해.
이 안에 봐봐. 아우, 발 담가봐.
어디?
너무 시원해. 엄마는 신발을 벗어놓고 맨발로.
나도 가고 싶어요.
나도 맨발로. 나도 맨발로.
나도 그렇게 할래요.
나도 맨발로.
아우, 그거 봐.
애들이 어쩜 저렇게 말을 이쁘게 할까?
나도 맨발로.
네.
존댓말을 또렷또렷하게 하면서.
엄청 많다.
많이?
어머, 어머, 뭐예요? 소라게, 소라게.
소라게.
가고 가만히 있으면 또 나와. 이거.
오!
어. 안녕.
소리는 못 듣나 봐.
아, 얘가 무섭대잖아요.
얘기해봐.
안녕.
어? 들어가 버리는데?
소리, 소리 듣나 봐.
여기 완전 좋은데?
그치, 거봐. 좋잖아.
오후에는 왜 내가 여기 오자 그랬잖아.
아, 몸 자기 오자 그랬어. 아, 진짜.
내가 어제 지나가면서부터 여기 오자 그랬는데 왜 그래?
아우, 진짜. 아우, 정말 진짜.
어.
너무 좋다.
와, 내가 어제 지도 그거
내가 오자고 한 거다. 애들이 이렇게 좋아하는데.
네.
야, 동물이다.
야, 김대정, 김대영. 제주도는 삼다도라 그래가지고 뭐 뭐 뭐가 많다고? 첫째,
여자.
그렇지.
여자.
오, 여자.
둘째.
돌.
그렇지. 둘째 돌이 많고. 마지막 세 번째.
감귤.
아.
그것도 맞아. 그것도 맞아.
감, 맞지, 감귤 맞지.
그것도 맞아.
맞지, 맞지.
세 번째 생각해봐.
미역인가?
아니지. 저거 봐봐. 저기 저기 지금 뭘 일으키고 있는 거야?
풍차.
어?
힌트를 잘못 줬어요, 아빠가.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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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바람.
풍차.
그렇죠.
바람.
엄마도 알아서 웃는 걸까?
삼다도입니다. 오,
어머. 새우까지 있더라고.
여기 엄청 새우 많아.
그때 새우 여기 물고기다.
근데 새우 거야.
어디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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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새우다.
새우는 물, 물겠지?
새우가 물어.
딱총새우. 딱총새우만.
딱총새우만 물어? 이거 딱총새우이면 어떡해?
딱총새우예요, 이거.
야, 엄마 잡어?
진짜요?
와, 진짜
겁이 없어요.
저걸
잡았어요?
못 잡아, 못 잡아.
아허리야, 아허리야. 근데 오래 못 하고 오래 못 하고 있어.
했다고?
구부리고.
여기 노란 게. 어, 어, 걔가 두, 두 마리 있어.
어,
어디요? 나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근데 한 마리 저 바위 밑에 있다.
아빠 손바닥에 놔봐.
아빠 손바닥에 너무 물지.
저게 물어봤자죠.
안 움직여. 죽었어.
안 죽었는데.
안 죽었다니까, 얘.
아, 죽은 척하는 거야?
그래. 아. 자, 영희 한번 해봐.
싫어!
아버지 닮았어, 아버지 닮았어. 예.
이야.
어쩜 저렇게.
네.
가서 봤더니 개가 내 발등 위로.
자, 한번 손, 손 해봐. 괜찮아. 이거 아무렇지도 않아. 안 문다니까?
싫어, 싫어.
자, 오, 우리 정이 잘한다. 오, 잘한다.
짠!
짠!
오.
짠! 이거 살았잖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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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그거? 나 그때 복어 한 마리 잡은 거 기억 안 나요?
자, 나지.
나도 알아달라 이거죠?
네.
나도 알아달라 이거예요.
복어를 손으로 잡았어.
볼록해져가지고 네가 빡 놨었잖아.
근데 복어였다니까요.
그러니까.
새끼 복어였다니까 진짜.
그니까.
아빠는 그런 거 못 만지잖아.
아빠는
그렇지.
복어 좋아할 거야, 아마. 복요리 다 좋아하죠, 뭐.
복지리, 복국 이런 거 좋아하죠.
네.
먹는 것만 좋아하고.
그거 보면 대정이는 음. 엄마 닮았고 용이는 아빠
어, 네, 성향이 좀 비슷해요, 그런 게.
그러네요.
전 근데 그렇게 겁은 많지는 않습니다, 사실.
많은데.
저 투명 카약이구나.
저 바닥이 보이는 거래.
여보, 저 카약 한번 타보자.
저 재밌겠다. 저 재밌겠다.
안 해보고 싶은데.
대영이는 아는데.
너 아빠가 물 깊은데 가는 거 싫어하는 거 알아, 몰라?
네? 알아요.
아빠도 완전 무서워하잖아.
네.
그렇게
저렇게 조를 짰어.
조를.
아빠랑 아빠랑 대영이랑 조를 짰어.
겁 많은 사람들하고 약간 좀 예, 모험심 있는 사람들하고.
아들. 아들.
근데 어디까지 갈 거예요?
아빠가 알아서 가는 거라니까. 아저씨가 운전하는 게 아니야.
안녕하세요.
근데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아니, 여기 우리가 마음대로 가는 거야. 우리 우리 우리가 운전하는 거야, 우리가.
저기 이렇게 못 나가게 이렇게 가드를 해놨네.
제 차 물어보네.
근데 어디까지 갔다?
계속 물어봐.
아주 집요하네.
아니야, 이것만 흔들리는 거야. 이게 물에 떠 있으니까 사람들이 걸으니까 흔들리는 거야.
괜찮아.
저기 봐봐, 저기도 타고 있네. 저렇게 타는 거야.
네.
아빠랑 저기 친구.
근데 저 저렇게 있잖아. 저 친구.
볼게요.
자.
아, 벌써 벌써. 어, 얼굴이 싫어.
안 무서워.
영아, 아빠 여기 있어.
근데 나 무서우니까 안 타고 싶어.
영아, 아빠 여기 있는데.
안 타고 싶다니까.
그 밑으로 물고기 보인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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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밑으로 물고기 보인대, 봐봐.
괜찮아.
여기까지만 갈 거야.
그래, 아빠, 아빠, 아빠.
알았어, 거기까지만 해.
아빠가.
응, 응, 여기까지만 갈 거라니까.
아하.
돌게, 돌게.
어, 아버지, 아버지도 지금 겁나거든요. 예, 겁나는데.
아, 안 갈 것 같아. 아빠가 무서워.
네가 그러면 아빠가 더 힘들어.
그러니까요. 이 정도 있으면 되잖아.
저기까지 가.
어디로?
까지 저기까지 저기까지 봐.
네가 가라는 데까지 간다.
가보라고.
영아, 아빠가 삼다도라 그러면서 돌이 많다 그랬잖아.
네?
어? 제주도에. 저
저쪽으로 가지 말라니까.
아우, 야. 아주 오만해, 오매. 어.
그러니까 저쪽으로 가고 있잖아, 지금.
저러고 있었어, 둘이 계속?
그쪽으로 가고 있다고 지금.
아주 요란하게 타네요.
난 어떻게 타지?
아저씨 손잡고. 옳지.
와.
좋다.
이야.
이렇게 타는
이거 할 거야. 이쪽으로 가고 있다고.
오. 밑에 물고기 보이니?
아니요.
저 밑에 봐봐. 밑에 구멍이 뽕뽕뽕 난 게 다 보인다.
네.
와.
오, 예쁘다, 그치?
네.
어, 엄마는 이렇게 바다가 너무 좋아.
네. 나도.
응?
나도예요.
너도 좋아?
어, 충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어.
우와!
와, 부딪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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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부딪히기 싫단 말이야.
아니, 부딪히기 싫은데 네가 맨 저 가까운 데만 있자고.
이제 돌아갈래.
어?
이제 돌아갈
주변에서 도니까 다 돌아와야 되니까 배들이.
바로 저긴데. 어, 저기, 저기.
아니, 계속 저기서 돌라는 거 계속 이렇게. 그러니까 어딜 돌아가.
뭐, 어.
이제 저리 돌아갈 거야.
알았어, 돌아가자.
아우, 좋다.
어우, 좋다.
어, 나 정리하고 탈래.
다음번엔 조를 바꿔.
형아, 하나, 둘. 아하.
그래가지고 아빠가 삼다도에는
이쪽은 전쟁이야, 전쟁.
아니, 아니, 신경을 신경을 다른 데 돌리려고.
아, 되게 안 타고 있는 거야?
이 검정색 돌이 이름이 뭐게?
몰라.
어?
몰라.
이게 현무암. 이게 현무암이야, 현무암.
너 지금 따라오고 있구나.
이게 현무암이야, 현무암.
재밌냐?
현무암.
소리.
아들 무슨 암?
현무암.
현무암.
바람이 많아가지고 저 풍차가 많잖아. 저 풍차를 가지고 에너지를 만들어.
아, 애가 겁내하는데 옆에서 계속 얘기를 하시네.
아, 그러니까 신경을 다른 데 돌리려고 바람하고 돌 다음에 또 많은 게 뭐라고?
내비두시지.
어, 진짜 예쁘다. 네?
예뻐?
조금 괜찮아졌어.
너 이제 괜찮아?
네.
어, 괜찮아졌다.
아, 여기 오잖아. 부딪힐 수 있잖아.
음, 거기 그냥 계속 뺑뺑 도는구나.
왜 거기서만 있어?
아니, 얘가 계속 그러니까 그런 거지.
좀 나와.
아니, 용이가 무섭다고 그래가지고 그런 거지.
자기가 무서운 거 아니고?
아, 진짜.
부딪히면 절대 안 돼요. 저쪽으로 가요.
저쪽으로 가요.
아우, 아주 엄하다.
하지 말고요.
제대로 교육시킨다, 아주.
안 갈 거라.
알았다고. 빨리 우리는 가까운데 나 얕은 데로 갈 거라고. 너 때문에 그, 너 그냥 내릴까, 우리?
싫어.
야, 그건 뭐야. 그럼 아빠한테 맨날 뭐라고 하지 마, 너. 네가 저럴 거야.
많은데 여기까지만 가고
내리고 싶지는 않고.
여기에 계속 있으니까 배가 저기서 나오면 우리가 부딪히지.
저렇게 애들하고 계속 싸워요. 아. <laughs> 같이.
일부러 저렇게 싸워줘야지 애들이 논리적이 된대.
뭐가 된다고?
논리적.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네.
어, 나 그만 저쪽으로 가고 싶어.
볼까? 야, 엄마랑 어디 갔니?
저기 있는 거 같아.
음, 엄마랑 용이랑 정이랑 엄청 잘 간다.
음, 나 저리 안 갈 거라.
알았다고. 이거 이거 이제 카약은 다시는 타지 말자.
왜?
영아.
왜?
너 계속 네가 잔소리 하니까.
싫다니까.
야, 네 잔소리 듣기 싫어갖고 아빠는 못, 듣- 못 타겠어.
아니, 듣기 싫은 소리는 애 소리가 아닌데.
이제. 고생하십니다, 수고하십니다가 아니고 너 뭐 맨 계속 뭐라 하고.
왜 싸워?
여기 완전 맞다.
정아, 이제 아빠는 용이하고 안 탈 거야.
싫어. 난 아빠랑 타는 게 좋아.
부딪, 오, 오, 부딪혔다.
어, 저쪽으로 다시 돌아간다.
돌아간다.
그거 애가 하지 말라는 거 왜 자꾸 해요? 아, 정말. 아, 정말 답답하네, 정말. 아.
어, 저쪽으로 다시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저기에 또
야, 너 진짜 잔소리 한 번만 더 하면 진짜 이제 그냥 간다.
네, 알았어.
여보.
어?
아, 나 허리가 아프고 고관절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저기에 부딪히겠어.
영이 잔소리 듣느라고 귀도 아프고 난 들어가야 되겠어.
비슷하다, 아빠하고 굉장히 성향이.
싫어, 난
아빠 힘들어. 그럼 네가 노를 젓든지. 아빠 못해 이제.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알았어. 너 조용해. 너 이제 너하고 이제 배 안 탈 거야.
카약 진짜 재밌다.
뭐가 재밌어? 나는 네 잔소리 때문에 하나도 재미없어.
다시 또 타고 싶어.
누구야?
용이잖아.
어우.
어.
엄청나게 같은 거야. 아니요.
야, 근데 말이 난 카약이 제일 신나.
야.
무섭다 그래놓고.
엄청 물이 얕았어. 근데 앞을 보다가 또 다시 밑을 봤는데 바다풀이 잔뜩 있는 거야. 그래 또 봤더니 엄청나게 얕아.
진짜 말 잘한다. 아, 진짜 귀여워.
어, 만담하는 것 같아, 둘이.
배고파? 안 배고파?
배고파.
아, 여기 또 맛있는 데 많은데.
그 전복죽 파는.
뭐.
전복죽.
전복죽. 아.
맛있는 냄새가 나. 아, 덥다. 벗어.
신발 벗어.
여기가 너무 따.
신발 벗어.
벗어. 그 모래 들어, 모래가 들어가서 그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 전복죽 두 개만.
아, 두 개만요?
네.
다 시켜놔. 여기가 할머니가 진짜.
알지.
근데 저기 해, 네, 해녀 할머니가 직접 잡으셔가지고.
아, 해녀분들이 잡아서?
아, 제대로 된 거다.
아, 맛있겠네.
직접.
여기 왔을 때 여기가 주인 할머니가
이런 거 성게랑 이런 거 이런 거 다 여기 할머니가 따다가 놓다.
해녀라고. 근데 저 해녀 할머니가 따온 거니까 성게도 직접 잡아오고 막 그런 거니까 우리가 진짜 맛있게 먹어줘야 된다.
맛있죠. 죽도 맛있어.
알았지? 어? 할머니 힘들게 잡아오는 거니까. 자,
와.
어우, 전복죽 맛있어요.
어우, 맛있겠다.
응, 맛있더라고.
이 사람 좋아하는 건데.
누구죠?
대영이.
대영.
아유, 잘 먹는다.
공기가 뭔데요?
공기가 맛있지?
맛있다. 어, 잘 먹는다, 너.
아유, 많이 먹었네.
우와.
진짜 해녀신 거죠?
예, 예.
아니, 참. 무한하게 뭐 그런 걸 물어봐.
요번에도 했어요, 우리 보말물에. 네, 많이 먹었어요.
해녀는 언제부터 하시는 거예요?
열일곱 살.
오.
열일곱 살.
뭐 한, 뭐 사십여 년 이상 하신 분이네. 한 오십 년 가까이 되셨구나.
인어공주 씨.
많이 했어요.
보말이나 이런 거는 지금 해녀 아니어도 잡아보고 할 수 있어요?
있어, 있어요. 그런 데 가면 다 할 수도 있어요. 예, 요 옆마을에 가면 있어요.
아,
어, 거기는. 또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야, 아빠는 잘 못하는데도 한번 해보고 싶어.
정말?
그 할머니 들어가는데
아, 침이 여기까지. 해녀 체험 한번 해볼까?
나 완전 잘할 수 있다니까.
진짜?
엄마는 절대 하면 안 된단
엄마, 엄마 근데 바닷속에 있는
야, 엄마 잠수 잘하잖아.
성게랑 소라 이런 거 한번 따보고 싶긴 한데.
근데 그래도 그것보다 더 깊은 물이니까 난 걱정돼.
아유, 이뻐.
절대 못 가.
어, 엄마
엄마 아빠라도 갈까?
아버님 가도 되고.
아빠가 더 못할걸.
동지 아니야, 동지.
김대정.
아빠는 엄마보다 훨씬 수영 못하잖아.
아빠는 용감하잖아.
네.
아빠 한번 보여줄게. 아빠 완전 깊은 데 들어가갖고 아빠 이건 이마, 이거보다 더 큰 전복 따갖고 올라니까.
괜찮겠니?
응? 봐봐요.
괜찮거든.
공기가 몸에
큰 소리 쳤네요. 어떡하지?
여보 괜찮겠어? 여보가 걱정인데.
아우, 나는 있지. 수트 입느라고 벌써 다 힘이 빠졌어.
우와.
그래서 해녀 체험 해보러 간 거야.
우와.
나는 걱정이 안 되는데 여보가 걱정이 되네.
어?
어?
빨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자, 지금 입으신 옷들이 입기 힘들었던 만큼 부력이 아주 좋습니다.
아니 근데 이 수영 못하는 사람도 이거 할 수 있어요?
네. 자, 수영을 잘하고 못하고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럼 여기 누가 이렇게 줄로 이렇게 달아놓나요? 저희 저희 저희를
누구를요?
줄을 묶어놓느냐고?
그럼 만약에 근데 강사 강사님들이 옆에 있는 거지?
네.
옆에 응, 옆에 다 계셔서.
얼마나 내려가나요?
아,
이 미터 정도 되나요?
아, 뭐야? 무슨 말이죠?
네, 그렇진 않아요.
저렇게 질문 많이 하는 분이 네, 참 오랜만이에요.
아. 아니 바다는 까매가지고 진짜 무섭잖아요.
근데 이제 뭐 일반인 분들 이제 처음 하는 거니까 좀 뭐.
어우, 근데 어우, 아이 진짜 무서운데.
그 이제 수월한 데서 하겠죠. 음.
이야, 야 멋있다. 아빠가 오늘 문어 잡을 것 같지?
네.
소라 몇 개?
열 개 정도.
소라 열 개나 잡으라고?
애들 기대치를 엄청 높여놨잖아요.
네 개만 잡으세요.
근데 아들들 앞에서는 또 용감하게 보여야 되니까.
안 되면 뭐 사 먹으면 되지 뭐.
잘하고 싶었어요.
어, 장비를 완전히 갖췄거든요.
엄마! 잘하고 있어요?
여기가 너무.
아빠 완전 잘하고 있어. 아들들 같이 들어가지고 문어 잡으러 갈까?
네? 네.
어?
네? 그거는 아빠 엄마나 해요. 네?
아, 말을 어쩜 이렇게 이쁘게.
싫다니까.
야, 네가 아빠보다 수영 잘하잖아. 아빠 대왕문어 잡아올게.
말로 그러니까.
그래, 잡아오시라고요.
잡아오고 안, 안 들어가고.
뭐 이렇게.
천천히 제가 어디로 가는지 보시면서.
조금 이제 깊은 데 들어갔구나.
여기가 한 삼 미터 정도.
오, 이건 지대로네.
네, 선생님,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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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왜냐면 이 옷이 뜨니까 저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쉽죠?
이 정도는 볼 수 있다.
야.
와, 진짜 근데 저 얕은 물에 있, 있어요, 진짜.
오, 진짜 우와.
내려갔어.
뭐야?
바닥 찍고 올라오고.
아, 혜영 씨 확실히 잘해.
우와,
아, 잘한다.
어, 소란 네 개는 따겠는데, 진짜.
와.
저런 거를 좋아해요. 저는 저렇게 체험하고 이러는 거를.
잘한다.
해보셨어요?
아, 처음 해봤어요, 저거는.
우와, 잘하신다.
뭐 잡았어요?
아버지거든요, 이제 아버지.
아빠가 도전. 자, 손 가서 다시 한번 목표물 확인해 볼게요.
아, 소라야, 소라. 네 개만 확보하면 됩니다, 네 개.
내가 긴장되네.
진짜 큰 용기를 낸 거예요. 아들들 앞에서 절대 무서워하면 안 된다 막.
첫 번째 자세 뭐?
아유, 어떻게.
들어왔다.
들어왔어요? 오, 첫 스타트 자세는 좋은데?
아유, 어떻게.
들어왔다.
들어왔어요? 오, 첫 스타트 자세는 좋은데?
아니.
인사만 했네, 인사만.
너무 웃긴 거야.
아니, 근데 저, 저렇게 찍히나?
저렇게 찍힌 게 아니라 저랬어.
저랬어요.
그래서 없었어요. 뭐, 우리 그 뭐 씨지 했나요? 씨지 하기 더 어렵다.
저기. 바다 안 보여?
저기 다리 안 보여.
야, 이거, 아유.
계속 다시.
아니, 저기서 계속 물속에서 앞구르기를 하고 있더라고.
아하. 야, 이게 내가 날 샜다. 에이, 날 샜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떡해.
반대로 해야지.
어떡하지?
저 언제 다 찍고 있었지?
다 찍고 있지, 그럼.
저 굉장히 어렵어요.
아, 어려운 거 아는데 큰 소리 너무 쳐가지고 걱정이 돼서.
아,
아, 엄마는 아주 폼이 됐어.
우와.
엄마, 예.
여보 왜 그래?
일타 쌍피.
어, 엄마는 잘하네. 엄마가 되게 가면 되지 뭐, 식구들 거.
계속 인사만 해.
전 사실 소라 못 잡을 줄 알았어요.
아, 본인 스스로가.
근데 되게 참담했던 게 못 잡을 줄 알았지만 또 못 잡고 아내는 또 너무 많이 잡고 이러니까 몰라 그러냐.
근데 저게 멀미가 나요.
음. 아, 예, 예.
갑자기 수압에 이 이랑 어, 해서 멀미가 나더라고요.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어. 여보! 들어와 이제! 어머. 아, 어지러워.
아, 뭐 하셨다고 지금?
안 내려갔잖아요. 네. 힘들긴 아마 제일 힘들 거예요.
계속 물속에서. 물, 아, 이거 물 좀 먹어.
나 이거 따줘.
알았어, 아빠가 따줄게. 엄마 지금 아프잖아.
응. 짜짜짜짜짜. 나 신발 좀 빨아와야 될 것 같은데.
와, 맘 같아서는 진짜 막 문어 보고 다 잡고 싶은데.
그렇게 좀 살살하지.
아니, 그게 아니라 저 밑에 내 뿔소라를 봤는데. 아, 그걸 못 잡고 나온 게 계속 걸리는 거야.
아, 우와.
그거 다 가져와봐, 이거. 이거 가져와봐.
음.
몇 개 잡았어요?
엄마가 잡은 거예요.
엄마 네 개 잡았어. 이거 엄마가 잡은 거야.
뭐 그렇게 강조 안 해도 애들도 압니다. 네.
이렇게 큰 거는 저 깊은 바다에 있어.
아, 머쓱하죠? 네.
잘 잡더라.
아니, 저 밑에 눈에 보였는데 거기 자기 거기 있다고 내가 계속 얘기해줬는데 거기 있다고.
아니, 그걸 알려준 뭐예요 지금?
아예 접근 금지야.
알려줬는데.
네.
우리 국수를 끓여 먹든지 라면을 끓여 먹으면
싫어.
싫어.
풀어주고 싶은데.
쟤는 놔줘야 돼.
어.
먹으면 불쌍하고 풀어주면 아깝고.
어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지.
아주 난감한 상황이죠. 예.
어떻게 해야 될지
저기 살아있는 게 보이잖아, 움직이는 게 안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정영아, 하나, 둘, 셋 할 때까지 결정해보자.
왜?
마음속으로. 하나, 생각하고 있지? 둘,
풀어주는 거 게 좋을 것 같은데.
셋! 셋!
풀어주는 거. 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풀어줘. 난 먹는 거.
정희가 지금 두 마리 갖고 있지?
응.
어! 우와!
어머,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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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아빠의 열의에 감동해서 제가 오늘 저녁에
우와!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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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와!
맛있겠다.
우와!
맛있었어요.
어, 맛있더라고요.
저거 진짜 맛있겠다.
나한테 오지 마.
야, 아빠가 꼭 잡은 것 같지 않아?
나한테도, 나한테 주지 말라니까.
아빠가 다음번에 오면 알았다고.
말라니까.
이거보다 한 열 배 큰 아.
아이고.
잡아줄게.
계속 말은.
어때?
그냥 사드세요.
아니요, 만져볼래요.
자, 저녁에 맛있게 문어라면.
아유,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두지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고생 많네.
멀리 던질까?
어.
멀리 던져주자.
깊은 데로 가야 돼.
그래, 소라는 보내고 그냥 문어로 해서. 예.
난 저기를 던졌는데.
저기 세게 옳지.
옳지. 셋!
그렇지. 아유, 이뻐라. 잘했네.
가자. 근데 아빠가 잡은 걸 놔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치?
잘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아빠가 다음번엔 진짜 잡을게.
아빠가 미련이 많아.
자, 얼른 앉아. 자, 얼른 가자.
어우, 맛있겠다. 문어 숙회 맛있어요.
아빠는 흐물흐물했던 문어가 어머 안녕.
음, 아빠가 여기 끼웠던 문어?
이거 봐, 용아.
입인가 저게?
아니야, 저거 먹물 뽑는 거.
아, 맛있겠다.
나 문어 조금 말고 먹을래. 너무 많이 찍어 먹은 거야.
문어 저기.
아니야, 먹어봐.
어, 조그마한 거 줘봐. 또. 먹어보자.
너무 똑똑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빠 잠깐 있어봐, 잠깐 있어봐. 아빠 그러면
소금만 쪽쪽 빨아 먹는 거.
입만 다셨네. 입만만 다셨어.
맛을 매기고.
해녀 체험하는 거.
응.
그렇게 안 내려가더라, 밑으로? 계속 앞구르기를 하고 있더라, 물속에서.
야, 니들 진짜 니들 물 밖에서 앞구르기 하기 어렵지? 물 밖에서도. 근데 아빠 오늘 있잖아. 물 속에서 앞구르기를 한 백 번 했어, 백 번.
애들이 방송 보면 아, 우리 아버지가 고생했구나 할 거예요.
아빠가 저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서 계속 이렇게 뱅글뱅글 돌고 있어.
되게 좋아해.
아, 그거 완전 어려운 건데.
야, 근데
아, 애들이 다 컸네.
립 서비스, 립 서비스.
이야.
이거 완전 어려운 거야.
근데 아빠는 최선을 다했다.
어. 맞아.
아빠는 게 저인 거야.
눈치가 있어.
립 서비스.
아유, 이뻐.
고마워.
아빠는 노력을 많이 했잖아.
어우. 야, 애들이 어쩜 이렇게 속이 깊냐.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지?
네.
그지?
못하는 건 부끄러운 게
어우, 애들이 뭐.
그치.
아우, 똑똑해.
근데
누구 아들이야?
근데 이게 되게 웃기다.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계속.
야.
부끄러운 건 아니지만 웃기긴 해.
그건 아빠 놀리는 거잖아. 이제 그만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야, 할머니들이.
그 할머니가 어떻게 하지? 아빠도 못하는 걸? 그건 뭔 줄 알아?
네?
힘이 아니고 기술이야.
아빠가 제일 물속에서 잘하는 기술은 앞구르기 기술. 앞구르기
애들이 아주 뭐, 예.
너무 똘똘해요.
할 말이 없네.
유머 감각이 있어요.
근데 내일 뭐 하지? 우리 내일 또 뭐 해야 되잖아.
우리 내일 해야지. 내일 뭐
아빠. 근데 내일은 뭐 해요?